안녕하세요. 다육이는 내 운명입니다. 어, 지금 퇴근하고 보니깐요. 어, 집에, 어, 오늘 광주에 비가 갑자기 또 내렸다 그랬거든요. 근데 엄청나게 막 바람도 불었나 봐요. 지금 베란다 안쪽인데 이렇게 물이 막 물 흥건히 준 것처럼 물이 물보석이 막 맺혀 있어요. 어떡해요? 어, 이제 괜찮긴 한데 걱정은 안 되는데 이제 베란다 아이들이 엄청 물 먹었겠다 싶네요. 이제 베란다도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어요. 와, 추비바니가 이렇게 물기를 쫙 머금으니까 이 빨간 라인이 너무 예쁘네요. 자, 와, 진짜 이 밑에까지도, 음, 지금 여기 눈꽃 젤리 물 촉촉한 거 보이시죠? 물방울 보이시나요? 와, 요 러블리 로즈는 오케이 thank you 했겠네요. 아, 참 괜찮겠지요? 네, 괜찮겠습니다. 네, 잠깐, 어, 정지했다가 베란다 가볼게요. 보시면 바람이 엄청나게 불었나 봐요. 지금 이 그 덮개 해놓은 게 지금 막 난리 났거든요. 지금 다시 올라가서 볼게요. 어머, 웬일이야. 이렇게 뚫려 있어요. 큰일 났네. <laughs> 완전, 완전 무방비 상태. 어떡하냐, 이게 빨래 집게가 다, 잠깐만요. 네, 걸이대에 바람이 엄청 폭풍이 불었었나 봐요. 그 덮개가 이리저리 날리고 해가지고 얘네들 진짜 물을 그대로 먹었네요. 이거 걸러지지 않은 물을. 자, 지금 저녁이라 좀 어둡긴 하죠. 와, 뷰질리도 물 많이 먹었네요. 이걸로 우리 실크베일은 좀 물 반응 좀 제대로 할 것 같은데요. 자, 어저께 좀 살짝 말랑말랑 하더니 어, 우연찮게 그냥 물관수가 됐네요. 자, 백봉 꽃처럼 모아진 모양 이쁘죠? 자, 이렇게 이게 바로 백봉이죠. 자, 홍매화. 음, 문제는 없어요. 문제는 지금은 당장은 보이진 않은데 이제 내일 아침에 또 엄청나게 뜨거운 햇볕이, 어, 비추게 되면 문제가 또 나타날 수도 있겠죠. 무슨 바람이 이렇게 불었지? 정말 <laughs> 저, 저게 한 번도 저렇게 벗겨진 적이 없는데 저게 다 벗겨져 가지고 너무 놀랬어요. 지금 보고 깜짝 놀랐네요. 음, 자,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이 물 반응으로 정말 보약이 됐으면 좋겠어요. 근데 얘 생장점이 왜 이럴까요? 비가 오고 거치고 나서, 어, 탔을까요? 자세히 한번 봐야 되겠어요. 자, 자, 두 번째 걸이대입니다. 이 앨리스에도 물보석이 잔뜩 있죠. 음, 모양은 이쁘네요. 물보석이. 자, 여기 보시면 아미스타에도 굉장히 물보석이 많습니다. 물을 제법 먹었다는 거예요. 음, 내일 돼봐야 이 아이들이 물을 많이 먹었는지 조금 먹었는지 이제 알 수는 있겠는데, 어, 제가 실내에서 근무를 하다 보니까 비가 어느 정도 내리는지, 내리는지를 알 수가 없어요. 거기에는 창문이 없는 곳이라서, 어, 비가 왔는지 안 왔는지 잘 모른답니다. 자, 이렇게 네. 어, 문제는 없고요. 아, 근데 저녁이라 화질이 안 좋을 것 같은데 이 핸드폰이 좋아서 <laughs> 그런지 몰라도 이 잘 보이네요. 물보석도 이렇게 보이고요. 이 파스텔 철화도 아주 예쁩니다. 어, 너무 건강하게 있어줘서 너무 고맙죠. 자, 아이브. 아이브가 이제 조금씩 따글따글해지고 있는 게 보여요. 처음에는 정말 칠렐레 팔렐레 했었어요. 이 펄빈처럼 떼글떼글한 애들인데, 자, 자, 이렇게 월금도 물을 많이 먹은 느낌, 빵빠레도 물을 많이 묻어있죠. 자, 요, 자, 요것도 아주 이쁩니다. 네. 어, 이제 많은 분들이 제 걸이대 아이를 보고 그래도 건강하게 있어줘서, 어, 예뻐질 거다라고 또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어, 저도 사실은 이렇게 여름 내에 걸이대에 있는 게 올해가 처음이에요. 작년에 걸이대를 되게 늦게 샀어요. 그래서 이제 가을에 잠깐, 잠깐 걸이대 생활하고, 이제 한여름에는 이제 그 여름 끝물에 가을 막 오기 전에 그때 걸이대를 살짝 해봤거든요. 근데, 어, 걸이대에서 이렇게 또 확실히 그 햇볕을 받으면서 자란 아이들이 면역이 좋다는 말이 제가 정말 증명이 된 것 같은 느낌? 지금 안쪽에서도 이제 생장등이 있는 부분에서는 아이들이 이제 생장등 빛도 이제 자외선, 우리 햇빛이 줄 수 있는 살균, 사-, 소독, 뭐 이런 기능도 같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 식물이 성장하는 것도 해주지만, 어, 식물이 성장도 하게끔도 해주지만 우리 살균의 역할도 해준다고 했어요. 그래서 그 병충해가 덜하다라고 했었는데, 어, 진짜로 생장등 밑에 있는 아이들은 크게 아픈 느낌은 없었어요. 생장등 있을 때보다, 음, 생장등 없을 때보다 확실하게 아픈 아이는 없는 느낌이에요. 근데 지금 걸이대는 더 그런 느낌이고, 걸이대에서 아픈 애는 그 프리티 우먼, 그 물 <laughs> 좀만 닿아도 그 물 차는 그 약간 제가 맨날 진상이라 그러죠. 어, 그 아이 말고는 아픈 아이가 없었어요. 대신 이게 그 바람에 날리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깍지들이 한 번씩은 보여요. 이제 애초에 없었어요, 분명히. 근데 걸이대 내놓고 나니까 또 생기고, 분명히 그 바깥에 요인이 있는 것 같기는 해요. 지금 코사지가 깍지가 있어가지고 제가 지금 들여놨거든요. 그래서 지금 약을 잔뜩 뿌려줬는데, 어, 지금 그 작업을 며칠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어, 정말 깍지가 이제 애초에 들어올 때부터 잘 잡아야 되는데 초보 때는 이게 깍지인지 몰라서 놓치고, 어, 저는요 이제 그 기어다니는 애들만 깍지인 줄 알고, 또 아니면 뭉쳐있는 그 손뭉치들 있죠. 그 손깍지, 그것만 손, 그 깍지인 줄 알았는데 가루깍지라는 거, 그 화분을 그 분갈이 할 때 이제 뿌리를 털어보면은 화분 테두리에 밀가루처럼 검, 그 하얗게 묻는 애, 묻는 거 있잖아요. 그것도 깍지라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런 애들이 분명히 있긴 있었었거든요. 근데 그거를 제대로 제가 잘 몰라서 처리를 못했던 거죠. 그 이제 그런 아이들이 이제 나중에 이제 살짝 살짝씩 이제 자라면서 이제 성충이 되고 했던 것 같아요. 이제 방제를 하긴 하는데 이제 야무지게 한다고 해도 완벽하게 물 깊숙하게 잠수시키는 거 아니면은 백 퍼센트 이제 잡히는 것 같진 않고, 또 성충 그 알이 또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알이 또 성충이 되면 또 그런 일이 반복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그 베란다에서 애초에 처음부터 진짜 완벽하게 해야 돼요. 이 정도는 괜찮겠지. 이거는 이제 아니에요. 정말. 어떤 분 영상 봤는데, 어, 다육이를 샀는데 깍지가 좀 너무 심하게 있었다. 그래서 처리를 하려고 그랬는데 너무 많아서 그냥 버렸다고 하시더라고요. 그 정도로 철두철미하게 관리를 해야지 내 안전, 내 정원에 안전하게 관리를 할 수 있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어, 걸이대 한번 보여드렸는데요. 와, 물 진짜 많이 맺혀 있어요. 어, 그래서, 어, 걱정은 어, 걱정도 살짝 반, 사실은 좋은 것도 반이에요. 어저께 만져봤더니 물렁물렁 말캉말캉, 어, 종이 조각 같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 비로 또 단비가 돼서, 어, 푸릇푸릇, 어, 했으면 좋겠어요. 지금 겉으로 보기에는요, 매우 만족도 백입니다. 백. 어, 너무 괜찮습니다. 네, 내일 또 찍을 수 있, 아, 내일은 못 찍겠다. 어, 또 조만간 영상 올릴 수 있으면 한번 올려볼게요. 네, 감사합니다.